내 집 마련, 어우, 정말 가슴 뛰는 목표인데 말이죠. 근데 항상 자금 때문에 좀 막막할 때가 많잖아요. 오늘 저희 손에 들린 자료가 바로 그 주택도시기금 웹는 내 집 마련 디딤돌 대출 안내문입니다. 이게 정부 지원 대출이라 그런지 조건이 꽤 상세하더라고요. 오늘 청취자분들 궁금증을 좀 시원하게 풀어드릴게요.
네, 맞습니다. 이 디딤돌 대출은 정부가 이제 낮은 금리로 주택 구입을 돕는 대표적인 정책금융 상품 중 하나죠. 오늘 이 자료를 가지고 누가, 얼마까지, 또 어떤 조건으로 빌릴 수 있는지 그 핵심만 쏙쏙 뽑아서 명확하게 정리해보는 걸 목표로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가장 먼저 어떤 분들이 신청 자격이 되는지부터 알아볼까요? 가장 기본은 역시 무주택 세대주여야 한다 이거죠.
네, 그렇습니다. 세대주 본인 포함해서 세대원 모두가 집이 없어야 하고요. 그리고 뭐랄까, 그냥 집 사야지 하는 계획만으로는 안 되고 실제 주택 매매 계약을 딱 체결한 상태여야 신청이 가능합니다.
아, 계약까지 해야 되는군요.
네. 상속이나 증여로 집을 얻게 되는 경우는 해당이 안 돼요.
그렇군요. 소득이랑 자산 기준도 중요하잖아요. 부부 합산 연소득이 기본 6천만 원이야. 근데 생애 최초로 집을 사거나 아이가 둘 이상이면 7천만 원. 또 신혼부부는 8,500만 원까지 좀 기준이 올라가네요.
네, 맞아요. 소득 기준은 그렇게 좀 차등이 있고요.
순자산 기준도 있던데요. 2025년 기준으로 4억 8,800만 원이야. 이것도 꼭 맞춰야 하는 거죠.
네, 그 소득만큼이나 중요한 게 바로 그 순자산 기준입니다. 그러니까 가지고 있는 총 자산에서 부채를 뺀 금액, 그게 이 기준 아래여야 한다는 거죠. 단순히 소득만 보는 게 아니라 실제 자산 여력까지 좀 보겠다는 취지입니다.
아하, 그렇군요.
그리고 기존에 뭐 기금 대출이나 다른 주택담보대출을 이용 중이라면 제한될 수 있고요. 당연히 신용도도 중요하게 봅니다. 네.
자격이 된다면 이제 가장 현실적인 질문이죠. 그래서 얼마까지 또 이자는 어느 정도로 빌릴 수 있는 건가요?
대출 한도는요, 일반 가구는 최대 2억 원까지.
2억.
네. 생애 최초 주택 구입자는 조금 더 높아서 2억 4천만 원까지 가능하고요. 신혼가구나 2자녀 이상 가구는 최대 3억 2천만 원까지 한도가 더 높습니다.
오, 꽤 차이가 나네요.
네. 다만 이건 어디까지나 최대 금액이고요. 실제로는 LTV라고 하죠. 주택 가격 대비 대출 비율, 보통 70% 이내. 아, 생애 최초는 80%까지 가능한데 일부 지역은 좀 제외될 수 있고요. 그리고 DTI, 소득 대비 부채 상환 능력, 이건 60% 이내. 이런 규제 때문에 실제로는 이거보다 좀 적게 나올 수도 있다는 점은 기억하셔야 해요.
네네, 그건 꼭 확인해야겠네요. 그럼 금리는요? 아까 연 2.85%에서 4.15% 사이라고 하셨는데 시중금리 생각하면 정말 괜찮은데요? 이게 다가 아니죠.
그렇죠. 일단 소득 수준하고 대출 기간, 이게 10년에서 30년까지 있거든요. 거기에 따라 기본금리가 정해지고요.
고정금리 또는 5년 단위 변동금리 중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최고로 금리를 더 낮출 기회가 있는데요. 예를 들면 청약통장 있잖아요.
네, 청약통장.
그거 가입기간이나 납입 횟수에 따라서 최대 0.5%포인트까지 우대를 받을 수 있고요. 또 뭐 한부모, 장애인, 다문화, 신혼, 생애 최초, 다자녀 같은 특정 가구 유형에 해당하면 또 추가 우대가 가능합니다. 종류가 꽤 다양하죠.
와, 챙겨볼 게 많네요.
네, 단 뭐 중복 적용에는 제한이 있을 수 있고 최저금리는 연 1.5%까지 내려갈 수 있습니다. 특히 그 2025년 12월 31일까지 부동산 전자계약으로 하면 0.1%포인트 추가 우대해주고요. 아, 그리고 같은 기간까지 갚는 원금에 대해서는 중도상환 수수료가 한시적으로 면제되는 혜택도 있으니까 이런 것도 꼼꼼히 챙겨볼 만합니다.
오, 중도상환 수수료 면제는 크네요. 그럼 어떤 집을 살 때 이 대출을 살 수 있는 건가요? 뭐 아무 집이나 다 되는 건 아니겠죠?
맞습니다. 집 크기하고 가격 제한이 있어요. 주거 전용 면적이 85제곱미터 이하여야 하고요.
85제곱미터, 국민평형이네요.
네, 근데 수도권을 제외한 도시외 읍면 지역은 100제곱미터까지 조금 더 넓고요. 그리고 주택가격은 평가액 기준으로 5억 원 이하여야 합니다.
5억 원 이하.
네, 신혼이나 이자녀 이상 가구는 가격 기준이 6억 원 이하로 조금 더 높고요. 아, 그리고 만 30세 이상 미혼 단독세대주이신 경우엔 면적이나 가격, 대출 한도 기준이 조금 더 까다롭게 적용됩니다. 예를 들어 면적은 60이나 70제곱미터 이하, 가격은 3억 원 이하, 대출 한도도 1.5억이나 2억 원 이내 이런 식으로요. 이 점도 유의하셔야 합니다.
아, 미혼 단독 세대주는 좀 더 조건이 타이트하군요. 알겠습니다. 근데 대출 받고 그냥 끝! 이게 아니라고 들었어요. 꼭 지켜야 할 약속 같은 게 있다고요?
네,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실거주 의무라는 게 있어요. 대출 실행하고 나서 1개월 안에 그 집에 전입해서 최소 2년 이상은 실제로 살아야 합니다.
2년이요?
네, 만약 정당한 사유 없이 이걸 어기면 대출금을 다시 갚아야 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2024년 6월 19일 신청분부터는 대출 기간 내내 1주택 상태를 유지해야 하는 1주택 유지 의무도 생겼습니다.
아, 1주택 유지 의무요?
네, 예외적인 경우를 제외하고는 추가로 집을 사면 정해진 기간 안에 처분해야 하고요. 그렇지 않으면 역시 대출이 회수될 수 있습니다. 이게 정책 자금이다 보니까 실제 거주 목적을 분명히 하라는 거죠.
네, 오늘 주택도시기금의 내 집 마련 디딤돌 대출에 대해서 정말 알차게 살펴봤네요. 자격 요건부터 한도, 금리, 주택 기준, 그리고 그 실거주 의무까지.
와, 단순히 금리가 좀 낮다고 덥석 결정할 게 아니라 정말 꼼꼼하게 따져볼 게 많다는 걸 다시 한번 느낍니다. 물론 더 자세하고 정확한 내용은 주택도시기금 웹사이트나 기금 수탁은행 통해서 직접 상담받아 확인하시는 게 필수겠죠.
네, 분명히 내 집 마련에 좋은 디딤돌, 좋은 발판이 될 수 있는 제도입니다. 하지만 그 낮은 초기 금리나 우대 조건 이면에 있는 길게는 10년에서 30년에 달하는 장기 상환 부담, 그리고 또 실거주와 1주택 유지라는 그 약속의 무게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청취자분께서는 이 대출이 주는 당장의 어떤 혜택과 앞으로 지켜나가야 할 장기적인 책임 사이에서 본인의 재정 상황과 또 삶의 계획에 맞는 최적의 균형점을 어떻게 찾으실 건가요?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한번 던져보시는 것도 의미 있는 고민이 될 것 같습니다.